자, 이 문제는 로그 부등식에 관한 문제죠. 로그 부등식은 단순합니다. 근데 조심해야 돼요. 예를 들면은 이거 하나 봅시다. 음, 로그 뭐 a를 밑으로 하는 x가 로그 뭐 a를 밑으로 하는 요걸 에프엑스로 하시죠. 뭐 지엑스보다 크다. 이런 조건이 돼 있을 때는 a, a가 뭐 일보다 크냐, a가 영과 일 사이냐, 이거를 반드시 조심해야 돼요. 그러면 밑에 a가 똑같으니까 a가 일보다 크면 어때요? 로그 a가 밑으로 벗겨지면서 부등호 방향 바뀌질 않아요. 왜? 증가함수니까. 그죠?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쓰면 되고, 영과 일 사이면 반대로 부등호 방향이 감소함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뀐다는 사실을 유의해, 유의해 두세요. 그리고 부등식은 반드시 조심해야 될 게, 이게 로그로서 성립하려면 반드시 어떻게 된다? a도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크되 동시에 a는 일이 되면 안 된다. 이 조건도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놔야 돼요. 따라서 주어진 식은요. 준식은, 준식은 자, 이렇게 바뀌죠. 로그 오가 똑같으니까 똑같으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이래더라도 준식과 뭡니까? 상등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근데 조건 쓰라고 그랬죠. 조건. 조건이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되겠죠? 이엑스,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케이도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럼 요 식은 x가 일보다 큰 거요. 요 식은 뭡니까? 어, x가 k가 마이너스 오른쪽으로 이항해서 이를 곱하면 x가 마이너스 이케이보다 크죠. 근데 어떻습니까? K가 자연수니까 얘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교집합이죠. 그러면 일보다 크다. 그 다음에 자연수니까 일, 이, 삼, 사겠죠. 여기 음수는 여기 이게 마이너스 케이는 음수가 될 테니까 교집합은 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의미가 없죠. 일보다 크다는 조건입니다. 일단은. 자, 그러면 요 식을 또 풀면 이분의 일엑스가 k 플러스 일이 대 일보다 작거나 같고요. x가 어떻습니까? 이케이 플러스 이보다 작거나 같죠. 여기까지는 이해가시죠? 자, 그런데 요거 요식과 요식을 만족시켜준 x의 개수가 정수가 세 개래요. 그럼 제가 수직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보면, 자, 보세요. 수직선을 그려보고 하는 게 조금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얘는 일보다 커요. 그리고 얘는 k는 어차피 자연수니까 일보다 이케이 플러스 이는 일보다 크겠죠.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얘는 점이죠. 점, 점, 점. 그리고 요 사이에 있을 겁니다. 근데 요 사이에 뭡니까? 오, 정수가 세 개. 세 개면 뭐밖에 없어요. 일보다 큰 거. 이, 삼, 사. 이 세 개, 이, 삼, 사가 포함이 돼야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 요게 이 케이 플러스 이가 지가 많이 와봐야 뭡니까? 이 이 케이 플러스 이는 요 사이가 이 사이에 이, 삼, 사라는 세 개의 정수가 있어야 되니까 사보다는 어떻게 될까요? 사보다는 사보다는 커야 되겠죠. 왜? 이게 만약에 사까지 가버리면 여기가 점이니까 점은 포함이잖아요. 점이 사가, 사가 여기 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점 포함되면 이, 삼 두 개밖에, 아, 이, 삼, 사. 어, 점이 돼도 관계없네요. 이, 삼, 사까지 가니까. 이게 등호가 돼도 되죠. 왜? 점이니까 사는 포함, 이 케이 플러스 사가, 이 케이 플러스 이가 사가 된다 하더라도 이, 삼, 사가 포함이 되는 것이죠. 뭐보단 작아야 돼요? 오보단 작아야 되겠죠. 오까지 가버리면 되냐 안 돼요? 안 되죠? 왜? 이거 점이 돼버리니까 오까지 포함되면 네 개가 돼버리니까. 따라서 요 범위의 K 값을 구하면 되는데, 자, 양변 이를 빼고요. 이를 빼고요. 또 양변에 이로 나누고요. 따라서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 K 값은 뭐밖에 없습니까? 일밖에 없죠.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삼보다 작은 자연수는. 그래서 부등식 요 조건들 반드시 요 뭐 뭡니까 이게 로그가 성립하기 조건, 요 부등호 방향 바뀌고 안 바뀌는 부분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